슈퍼엔저 현상은 일본 엔화 가치가 급격히 하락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한국 경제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엔화 가치 하락. 최근 엔화는 달러 대비 삼십사 년 만에 최저점을 기록하며 강달러와 일본 중앙은행의 금리 동결로 인해 엔화 가치가 급락하였습니다. 일. 슈퍼엔저 원인. 미일 금리차. 미국과 일본의 금리 차이가 엔화 약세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미국의 금리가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더 높은 수익을 위해 엔화를 팔고 달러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일. 아베노믹스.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의 경제 부흥 정책인 아베노믹스는 양적 완화와 엔화 약세 정책을 추진하면서 엔저 현상을 가속화했습니다. 일. 국제 정세. 국제 정세의 불안정성, 원유 가격 상승, 일본의 무역 수지와 경상수지 악화 등이 엔저 현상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일본 기업의 해외 생산 증가. 일본 기업들이 생산 설비를 해외로 이전함에 따라 엔화 약세가 수출 증대에 기여하는 효과가 예전만큼 크지 않게 되었습니다. 슈퍼엔저 영향. 수출 경쟁력. 엔화 가치 하락은 일본 제품의 가격 경쟁력을 높여 한국 제품과의 경쟁에서 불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무역 적자. 한국의 대일 무역 적자 규모가 확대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한국의 경상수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금융시장 변동성. 엔화 가치 하락이 아시아 시장 전반에 대한 불안 심리를 키워 한국의 외환 및 금융시장 변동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여행수지. 엔저 현상으로 인해 한국인의 일본 여행이 증가하면 여행수지 적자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 멘붕. 미국 장기채에 투자한 일본 엔화 투자자들은 엔화 약세와 국채 금리 급등으로 인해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일. 장기적 전망. 엔화 가치가 계속 하락할 경우 일본 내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 있으며 미국의 예상 금리 인하 시점이 구월까지로 점쳐지는 만큼 엔화 가치 반등은 하반기에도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 슈퍼엔저 현상으로 인한 수혜 주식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행항공주 상승. 엔화 가치 하락으로 인해 일본 여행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며 이로 인해 여행항공주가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실적 성장. 십사 분기 실적 성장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일. 이에 일본으로 수출하는 업체들은 긴장하고 있다. 원달러 환율은 상승했지만 일본 내 원화 가치는 상대적으로 높아지기 때문이다. 반면 일본에서 원자재와 부품을 수입하는 업체들은 수혜를 얻을 수도 있겠다는 기대감이 생겼다. 이른바 엔저 수혜다. 일본에서 원재료와 부품을 수입하는 기업들은 주로 기계업종에 몰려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 화천기공, 한국정밀기계, 엘엔에프, 넥스턴, 삼익티에이치케이 등 공작기계와 부품을 수입하는 기업들이 다수 포진해 있다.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현대위아도 일본 의존도를 줄이고 있으나 아직은 엔환율의 영향을 받는다. 엔화 자산이나 부채가 많은 기업도 엔화 가치가 하락하면 도움이 된다. 엔저 국면에서 자산평가이익이 늘거나 이자 비용이 감소하기 때문이다. 한국전력, 롯데쇼핑, 롯데제과, 한국가스공사 등이다. 역사상 저점으로 엔화 투자도 좋은 투자 방법이다.